네, 안녕하세요. 수학의 샘 이영호 원장님입니다. 지금 통계적 추정 그쪽 이번 모의고사를 제가 미니 모의고사를 만들어 봤어요. 뭐 만들었다기보다는 뭐 수능 기출에서 가져왔습니다. 수능 기출하고 모의고사 기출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래서 학생들이 보면 그 통계적 추정 쪽을 좀 많이 어려워해요. 자, 그래서 네 문제 아주 따끈따끈한 수능 기출하고 모의고사 문제에서 가져왔습니다. 자, 정규분포 1번 볼게요. 정규분포 N, M, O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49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였다. 그때 얻은 표본 평균이 x바일 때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이 m은 a와 같거나 크고 5분의 6과 같거나 작다. 자, x바의 값은, 자, 여기 문제에서 지금 요거 0.95에 대한 거 1.96으로 주고 있죠. 그래서 뭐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기본적인 거 뭐죠? 추정할 때 m x바 마이너스 1.96 루트 여기다가 이제 n을 넣는 거고, 여기 이제 시그마 넣고 여기 x bar 더하기 1.96 루트 n분의 시그마죠. 자, 여기서 n은 우리가 뭐로 알고 있죠? 49라고 문제에서 줬죠. 모집단의 크기가 49. 자, 이 시그마는 뭐죠? 여기서 5, 5의 제곱이니까 5를 쓰면 돼요. 이게 5가 되죠. 자, 그래서 자, 집어넣으면 요거를 이제 우리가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얘가 xbar 마이너스 1.4가 되고, 자, 여기는 계산하면 뭐가 될까요? X, 요 부호만 달라지겠죠? xbar 더하기 1.4가 돼요. 자, 요게 얼마? 5분의 6 a가 되고, 요게 이제 a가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요거랑 요거를 두 개를 이제 연립해서 풀면 되죠. 연립해서 풀면 자, 넓이에서 풀면 마이너스 2.8은 마이너스 5분의 1 A가 나오고, 그래서 A는 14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x는 14 더하기 1.4, 그래서 15.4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요거만 이제 그냥 기계적으로 잘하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올해 수능 기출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자, 양수 t, 요 양수라는 조건 중요합니다. t에 대하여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1t제곱을 따른다. 자, 요거를 이제 되도록 하는 모든 양수 t에 대하여 요거의 최대값을 오른쪽 정규분포를 이용하여 구한 값을 k라 하자. 그러면은 이제 1000 곱하기 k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도 똑같아요. 이제 표준화를 해야죠. 요 처음에 P, X, O, T 요거를 표준화를 해야 돼요. 자, 근데 정규분포 1 T제곱을 따른다고 그랬죠. 뭐 표본의 개수는 주어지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표준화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 빼기 평균이 1이죠? 요거 1 가져오고 나누기 요거 표준 편차, 요게 t가 되죠. 자, 얘가 2분의 1과 같거나 크다. 자, 요거 표준화 했는데 얘가 2분의 1과 같거나 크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뭐보다 작은, 같거나 작은 게 2분의 1보다 크다는 거는 요렇게 표준화 됐기 때문에 요거보다 조금 오른쪽에 있어야죠. 그래야지 일단 요쪽이 2분의 1이잖아요. 2분의 1이니까 여기가 0.5니까 2분의 1과 같거나 크니까 요거는 0과 같거나 커야죠. 요게 0과 같거나 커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0과 같거나 커야 되기 때문에 t분의 5t-1이 0과 같거나 커야 돼요. 얘는 양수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양변에 t를 곱하면 5t-1이 되고 여긴 그대로 0이고 양수니까 부등호 안 바뀌죠. 그래서 t는 5분의 1과 같거나 크다가 돼요. 자, 근데 요거의 이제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랬죠. 자, t는 우리가 5분의 1과 같거나 크다고 했고, 자, p 요거를 이제 표준화를 해야죠. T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1에서 요거 1을 빼고 평균은 빼고 표준 편차 이제 t로 나눴어요. 자, 그럼 가운데는 이제 표준화가 됐을 거고, 그 다음에 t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 여기서 또 얘도 1을 빼고 이제 t로 나눴어요. 얘도. 그러면 p는 t-1, z는 t 플러스 1이 돼요. 자, 얘의 이제 최대값, 얘가 뭔가 뭐 0.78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거 예를 든 거예요. 요 값이 이제 제일 커야 된다는 거죠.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죠. 근데 잘 보면 요게 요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1. 그러니까는 잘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면 여기가 t가 있다 이거예요. 그 t 플러스 1 그러면 여기가 t 플러스 1이 되겠고, 뭐 여기가 t 마이너스 1이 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 뭐 요 구간 그리고 요 구간, 요 구간이 이제 최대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떨까요? 요 t 자체가 원점에 가까울수록 요건 커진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렇게 있는데 t가 딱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은 t가 0 여기 가운데 있으면 t 플러스 1은 여기가 될 거고 여기가 t 마이너스 1이 여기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색칠한 부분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당연히 크죠. 그리고 t가 원점에 가까울수록 크다는 거예요. 자, 근데 t의 범위를 어떻게 해줬죠? 문제에서 t의 범위를 위해서 아까 5분의 1과 같거나 크다. 이거 t가 지금 5분의 1보다 같거나 크다. 그러면 최대한 원점에 가까운 게 뭐죠? 5분의 1이죠. T가 5분의 1일 때 가장 최대값을 갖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t 5분의 1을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5분의 1을 넣고 여기다가도 5분의 1을 넣어요. 그러면은 요 p는 마이너스 0.8 그리고 1.2가 되죠. 자, 그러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0.8이니까 요 위에 표 요 구간 하고 1.2니까 요 구간 요걸 두 개를 더하면 되죠. 그래서 0.288 더하기 0.385가 되고 그래서 얘는 0.673이 됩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그냥 요 값을 쓰면 안 돼요. 1000 요거를 이제 k라고 놨을 때 1000 곱하기 k를 쓰라고 그랬죠. 그래서 답은 673. 이게 정답이 됩니다. 자, 이거 뭐 수능 문제 4점짜리인데 또 풀만 했어요. 자, 이거는 이제 모의고사 문제였죠. 자, 어느 지역에서 수확하는 양파의 무게의 평균은 M, 표준 편차가 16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 지역에서 수확한 양파 64개를 임의로 추출하여, 자, 64개를 임의 추출하면은 여기서 n이 일단 64개 된다는 거 체크하시고, 얻은 양파의 무게의 표본 평균이 x바일 때 모평균에 대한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이 이렇게 나온다. x바 플러스 a의 값을 구해라. 자, 여기서 신뢰도 95%에 대한 거는 1.96으로 줬죠. 자, 이것도 뭐 그래서 뭐 어렵지 않아요.
자, 정규분포 따른다고 그랬으니까 얘는 평균은 모르니까 여기 놓고, 표준편차 16 이렇게 놓고, 자, n은 여기다 한번 더 쓸게요. 64. 자, 그러면 얘 어떻게 쓰죠? Xbar 마이너스 1.96 루트 n 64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시그마 16 여기다 넣고, 자, 요거 n m, 자, 그 다음에 xbar 플러스 1.96 곱하기 루트 64 16. 자, 요거를 그래서 정리하면 m은 xbar 더하기 3.92, 요거는 xbar 빼기 3.92가 돼요. 자, 요게 얼마가 된다는 거죠? 문제에서 줬죠? 240.12. 자, 요거는 뭐가 되죠? 요거는 이제 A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x바를 이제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244.04로 구했고, 자, A는 뭐죠? xbar 더하기 3.92예요. 그래서 얘는 247.96이 나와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거 xbar 더하기 a 값. 그러면은 얘는 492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3번. 자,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죠, 이 정도는. 자, 여기 조금 어려운데, 이제 정규분포를 따르는 두 확률 변수 x, y의 확률 밀도 함수는 자, 각각 fx, gx다. 여기 각각 있는 거예요, 요거 fx, gx가. 그리고 vx랑 vy가 같다. 그러면은 표준 편차도 요게 이제 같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좀 특이한 거 문제에서 주어졌고, 요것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일대 요거의 값을 이제 구하라는 거죠. 자, 일단은 뭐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이런 문제 나오면, 자, 평균, 이 x의 평균은 m1으로 놓고 y의 평균은 m2로 놓을게요. 그리고 아까 한 것처럼 vx 분산, y의 분산과 x의 분산 같고 이게 시그마 제곱으로 놓고, 그러면 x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는 정규분포 m1 따르고, 그리고 시그마 제곱, 그리고 얘는 M2 그리고 시그마 제곱 똑같죠. 요 시그마는 같고 평균은 달라요. M1, M2. 여기 M1이에요. 점이 아니라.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FA와 F3A가 같다는 거예요. 이걸 갖고 뭘 유추해야 되냐면 이렇게 그렸을 때 요 A 값과 3A 값의 Y 값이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 가운데가 이제 평균이 된다는 얘기예요. 요 가운데가. 그럼 뭐 시각적으로 봐서 기하로 봐서도 얘는 여기가 이제 2A가 나올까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요걸 갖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M1은 A 더하기 3A를 2로 나눠서 가운데 값 2A가 이제 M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근데 또 하나 문제에서 조건을 줬어요. FA와 F3A가 같고 그리고 G2A가 같다는 걸 줬어요. 자, 그러면은 G2A가 같아요. 그러면은 자, 요 Y 값이 여기서 이제 같다는 거예요. 근데 표준 편차랑 이 분산이 같기 때문에 이 산포도가 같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평행 이동한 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요렇게 나오거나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G0이 G2A랑 같던가 또는 G2A랑 G4A랑 같거나 요 케이스가 요걸 말하는 거고 요 빨간 게 요걸 말하는 거죠. 자, 그 두 가지 중에 이제 하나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여기서 요 2A와 같거나 작다가 0.6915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2A보다 작은 부분인데 요 빨간색이면은, 빨간색일 경우에는 뭐 요쪽 요 부분만 남죠. 그러면은 이게 0.6915가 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요 핑크색이 돼야지 0, 요 2A와 같거나 작은 부분이 뭐 요렇게 돼서 이게 0.5보다 크게 되죠. 그래서 요 핑크색 요 부분이 이 문제 조건에 맞는 게 되죠. 그래서 M2는 그러면 어디가 돼요? 요 평균 0 더하기 2A 더하기 0을 2로 나눴기 때문에 A가 되죠. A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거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요거를 구해야죠. 요거. 그러면은 P 우리가 구해야 될 게 0 나누기 2A, X에 대한 거니까 시그마는 똑같고 3A 마이너스 2A 나누기 시그마, 이거를 해야 되죠. 근데 얘는 이거 Z로 바뀌죠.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2A고 얘는 시그마분의 A가 돼요. 자, 근데 우리가 Y는 2A 이게 얼마라고 그랬죠? 0.6915라고 그랬죠. 자, 이것도 그러면은 표준화 해보죠. 표준화 해보면 2A, 자, 여기서 평균 M2가 A라고 그랬죠? 빼기 A 나누기 시그마. 자, 그래서 시그마분의 A가 이게 0.6915예요. 자, 그러면 표에 가서 0.6915가 되려면 요거 0.5가 돼야죠. 자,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0.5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 그냥 넣으면 돼요. 요게 0.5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고 얘가 0.5니까 그대로 0.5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죠. 그럼 요 값은 요거랑 요거 두 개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0.3413 더하기 0.1915를 하면 돼요. 요거는 0.5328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직접 손으로 한번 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